김해에는 경남에서 가장 많은 수의 외국인 근로자가 있는데요. 이들이 근무하는 공장의 근로 환경은 여전히 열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고용노동부의 조사 결과 업체의 절반 가까이가 관련법을 위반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보도에 김준원 기자입니다.
지난해 일월 인도네시아에서 온 스물여섯 살 에르나완 씨. 에르나완 씨는 김해시 한림면의 한 공장에서 일 년 넘게 용접 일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공장주는 올해 사월 물량이 없다는 이유로 에르나완 씨를 함안의 한 공장으로 보냈습니다. 고용주가 임의로 업체를 변경하는 것은 명백한 불법. 또 사 개월 동안 일을 했지만 임금 팔백여만 원도 받지 못했습니다.
또 사장님 김해 보냈어요. 그러면 사장님 김해 돈 안, 내가 안 줬어요. 에르나완 다르스 가고 싶어. 그러면 인도네시아 갔어. 내가.
고용노동부가 최근 삼 년 동안 김해 지역 업체 이백팔십삼 곳을 조사한 결과 절반에 가까운 백삼십일 곳이 관련법을 위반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가운데 보험료 미납 등 외국인 근로자의 고용 등에 관한 법률 위반 건수가 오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임금 체불 등 근로기준법 위반이 뒤를 이었습니다. 근무 환경도 열악해 사업장 가운데 삼십 퍼센트가 개조 컨테이너나 비닐하우스 등의 숙소를 제공해왔습니다.
불법 파견을 했던 부분이나 임금 체불에 관해서 충분히 빠르게 발빠르게 처리를 할 수 있지만 고용노동부가 실제로는 뭐 인력난 힘들다. 직접 찾아가서 어떻게 다 일일이 다 확인할 수 있냐.
김해의 외국인 근로자 수는 전국에서 네 번째로 많은 만 천여 명. 외국인 근로자의 처우를 개선하겠다는 정부의 약속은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준원입니다.